월요일은 주간 치어리포터. 안녕하세요. 정다혜 치어리더입니다. 구월부로 정규 시즌이 끝난다고 하니 벌써부터 아쉬움이 생기는데요. 우리 선수들의 좋은 플레이로 가을에도 야구를 할 수 있도록 힘차게 응원해주세요. 그럼 이번 주 경기 정보를 살펴볼까요? 내일부터 수요일까지는 잠실에서 넥센과의 경기가 펼쳐집니다. 저녁이면 날씨가 쌀쌀해져 직관 예정이시라면 얇은 외투를 챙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어지는 네 경기는 모두 원정 경기인데요. 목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대구에서 삼성과의 이 연전을, 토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대전에서 한화와의 이 연전을 치르게 됩니다. 꼭 우리 선수들의 멋진 플레이로 승리 소식을 전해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요즘 이 연전식 경기가 진행되며 선수들의 이동거리가 많은데요. 힘든 일정을 소화하고 있는 선수들을 위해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려요. 그러면 이번 주 주간 치어 리포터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! 잠실에서 만나요.